오늘은 바람 쐬러 프리맨틀로 드라이브 왔다.
주말인데 문 딱 두드리고 왜 짜증나네.
아, 잘 뛴다. 아빠 어딨어? 아빠한테 뛰어! <laughs> 아빠한테 뛰어! 아빠한테 뛰어! 너야, 아빠 여기 있잖아. 어, 이거 뭐야? 일로 와. 일로 와. Thank you.
Welcome. Have a nice day.
응, 냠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돗자리 너무 예쁘네. 사이즈 딱 적당하네. 딱 좋네. 맛있어, 노아?
와,
워킹홀리데이 때 딱 한번 타보고 안 탄 관람열차. 오늘은 노아랑 한번 타본다. 코로나 때문에 바로바로 청소를 해준다.
할 때마다 하네.
그니까. 오케이. Thank you. 우와! 이거 뭐야?
아이고.
우와! 노아야, 이거 뭐야?
너 이거 뭐야?
이것이 좋은 거야. 재밌는 거야. 뱅글뱅글 도는 거야. 이렇게 뱅글뱅글. 우와, 움직인다. 우와.
우와. 아, 괜히 탔나?
왜?
무서운데?
어? <laughs> 무섭다고?
<laughs> 무서운데?
노아, 이거 봐봐. 우와.
우와.
나무 봐봐, 이거 나무. 우와.
이쪽에서 봐야겠다.
어이씨, 그럼 여기 무게 쏠리는 거 아니야, 이거야?
와, 이쪽에서 봐야 바닷가가 다 보이잖아.
아, 그래?
와, 와, 이거 봐.
우와.
우와. 오.
우와.
괜히 탄 것 같은데?
왜?
무서운데?
<laughs>
자꾸만 무섭다고 하는 아빠.
우와.
오, 대박.
우와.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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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와, 꼭대기까지 올랐어. Oh my God.
와. 오, 멈췄다.
오.
지인 만나서 근처에 점심 먹으러 왔다.
맨 위에.
식당 안 배치된 큰 어항 안에 물고기가 신기한 노아. 마가리타 피자와 피시앤칩스, seafood chowder를 시켰다.
아, 젓가락하고 휴지랑 뭐 이런 거.
가지고 와야지. 맛있겠다.
언니 앞에 넣어놓지, 이거.
우와. 그러니까 여기 튀김 있는 것만 먹어야 너.
거기 뭐야? 거기 생선 파는 데 있잖아. 거기 생선 구워 먹어도 맛있어. 한 마리에.
안 먹던 피자까지 잘 먹는 이쁜 노아.
아니, 엘리가 맛있다고 했잖아.
자, 손 넣어.
우와!
들어.
우와! 너 재밌어? 엄마한테 잡아. 아!
오늘의 저녁은 짜장밥에 탕수육.
30년 경력의 베테랑 형사 이대우 형사님이었습니다. 이대우 형사님은 현역 시절 무려 1,000명의 범죄자를 붙잡은 걸로 유명하신데요. 유튜브 활동 외
가보니 복도식 아파트였고 애견.
지인 가족 만나서 딸기 따러 왔다.
우와.
가, 좋아, 달려가.
박스를 구매하고 따러 가봅시다.
응. 노아야! 노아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모. 안녕하세요. 노아야, 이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안 인사도 하는구나.
응. 가르쳐야지. 딸기, 딸기.
아, 노아랑 차이가 나지, 쟤는. 쟤는 이제 맑게 조금씩 알아듣기 시작해.
아, 이제? 이거 따. 완전 크다. 우와. 이거 따. 우와. 어이구, 아빠 갖다 줘. 아빠 갖다 줘, 빨리. 아빠, 노아 큰 거 땄어요. 아빠 박스에 넣어.
너의 담아.
박스에 넣어. 그렇지.
잘했어. 혼자 놔. 혼자 놔.
어.
혼자 손 놔.
가다가 몇 개 더 따서 더 얻는 욕심쟁이 엄마.
우와.
간단하게 뭐 좀 먹으러 꿀로 유명한 곳으로 왔다.
우와, 여기 어디야?
아닌데.
일로 와봐. 엄마랑 같이 가자.
아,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 가지 말라고.
엄마랑 같이 가자.
지금 얘가
응, 같이 갈까?
쑥스러운가 봐.
아니, 왜냐면 애기 때라서.
우와! 우와!
아, 그래.
더워?
근데 애기 때라서 있잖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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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노아가 엄청 그거 하셨다.
응.
야, 이거 귀엽다.
우와, 노아야, 이거 뭐야?
귀엽다.
이거 뭐야? 여기 꿀벌, 꿀벌, 꿀벌 신발. 이거 써봐.
자, 제니도 이거 써볼래?
이거 써봐.
이게?
와! 아니야?
우와.
이걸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다른 거 다 이걸 시음해볼 수 있어.
아, 시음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이거 시음 이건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해준다.
어. 아, 진짜?
원래는 자기네들이 막 퍼먹거든.
어.
막 짜먹거든.
이거?
어, 자라.
Hi, can I test Zara? Hey. 2 years. 너 이거 먹어볼래? Can you eat?
Yeah, if they're under one, they can't have
어, 오케이.
벌꿀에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 1살 이하에게는 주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한다.
Can I have one more? 노아야, 맛있지? 이게 벌, 벌.
아이, 무거워.
우와.
노아.
벌 살아있어.
아까 시킨 스콘이랑 커피가 왔다. 스콘에 꿀 발라 먹으면 정말 맛있다.
쌈장인데 그거.
이거 쌈장이야?
응.
진짜 쌈장이.
진짜로?
응.
어?
쌈장이야. <laughs> 아니잖아.
아, 쌈장 아니, 아, 그, 얼, 쌈장 같이 보이는데 아닐 거야.
안 넘어지기만 해.
어.
다행히. <laughs> 너무 웃겨.
아, 이거 왜? 응, 손잡고 가.
노아를 이제 아주 그냥.
손잡았어? 얼레리 꼴레리.
오늘의 요리는 비빔밥. 손이 많이 가지만 먹으면 정말 맛있다.
저번에 아빠가 담근 깍두기가 맛있게 익었다.
어이구, 잘 먹네, 우리 노아도. 응?
임신 7개월이 되니 배가 꽤 나왔다. 오늘은 아침부터 분주하다.
<laughs> 어디 보자. 잠깐만, 좋아요. 슉 내려봐. 노아, 슉, 슉, 슉. 됐다. 잘하네.
가방 안에 자기 물건 차곡차곡 넣는 노아.
아이, 잘하네. 어이구. 노아 가방 쌌어? 노아 거? 노아 거 다 넣었어? 여기 안에다? 잘했네. 이제 자꾸 올려야지, 이거. 이거 올리고. 올려. 어쩌, 어쩌, 어쩌.
노아 어린이집 오리엔테이션 가는 날.
가자. 노아 자리 어디야?
저번에 간 어린이집이 맘에 들어서 입학하기로 했다.
Yeah. You do some cooking? Hey, Elvis. No, you don't want to.
응. No.
Oh, you don't want your sleeves rolled up.
What do you want to do?
입학 날까지 오리엔테이션은 공짜로 계속할 수 있다.
이거 여기다 놔.
이렇게 하루에 1시간씩 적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
Are you okay, Asma? Yeah? Shall we wake them with a merry tune?
점핑, 점핑.
They're so still, are they ill? No! Wake up, bunnies!
와!
Hop, little bunnies, hop, hop, hop. Hop, little bunnies, hop, hop, hop.
와!
Hop, little bunnies, hop, hop, hop. Hop, little
여기다도 그려. 여기다도 그려. 여기다. 우와.
가자. 집에 가자. 재밌게 놀았어?
남편이랑 같이 장 보러 나왔다.
너 됐어. Thank you.
술.
네, 으짜.
딸기 하네.
자.
응,
그거 하나 사.
딸기잼은 있어?
딸기잼 있어.
딸기잼이랑 같이 발라 먹어야지.
너 코 잘 잤어?
자기 좋아하는 생선
아, 배불러.
한잔 하든지.
노아랑 남편 간식할 빵도 샀다. 오늘 저녁은 아까 산 갈비로 갈비탕 만들 거다.
너 국물 먹어.
와 잘 어울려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한국인 친구 때문에 한국에 왔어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할인.
오리엔테이션 셋째 날. 오늘은 내가 밖에서 기다려보기로 했다. 나랑 2년 동안 떨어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잘 있을까 걱정이 되었다.
He just crying?
5분도 안 돼서 나온다.
Yeah. Oh.
Sorry. If you want to come back in and then play with him in the room again, like yesterday.
오케이.
아빠가 요즘 감기에 시달려서 배꿀찜을 준비했다. 호주 배는 너무 작아서 안을 파기가 너무 힘들었다.
노아 이유식 만들 때 먹어보고 겁나 맛있어가지고 다 먹어. 너무 많이 넣으면은 박노아가 안 먹을 수도 있어.
어?
응. 그다음에 대추 넣고. 오, 됐다, 됐다.
너무 많이 들어갔다.
됐다. 이 배가 작아가지고, 그치? 됐다. 나중에 씨 빼면 돼.
이런 거 어디서 배움?
이거? 엄마가 옛날에 옛날에 아주 아주 옛날에 몇 번 해줬는데.
몇 번?
30분.
어디에서 30분이야?
여기가 30분.
아빠가 투블럭으로 잘라달라 해서 처음으로 도전해봤다.
오,
나 돌아야겠다?
그게 낫겠다. 누가 봐주니까.
미용실을 안 가는 이유는 첫 번째, 예약을 해야 한다. 두 번째, 차로 미용실까지 왕복 40분 걸린다.
너 머리 자를래?
우와. 잘 자라, 잘 자라, 잘 자라. 잘 자라.
볼까?
생각보다 잘 자른 것
응,
아니야, 엄청 많지.
같아 기분이 좋다.
여기 귀 옆에로.
됐어. 됐어. 씻으면 되지. 오른쪽은 괜찮거든?
어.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틀려.
아, 별로 차이 안 나.
확실해?
응.
아, 아니 이쪽은 마음에 드는데 이쪽이 조금 예, 딱 봤는데 여기 올린 게 달라. 이쪽은 낮고 이쪽은 높아.
아, 진짜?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버려야겠어. 하키에다 꽂아놓을까? 내 먹고?
왜?
이거 먹으니까. 어. 건전한 맛은 한 사람도 많다.
먹어? 아니야. 안 먹어?
어제 밥 안 먹고 자서 그런지 아침밥을 잘 먹는 노아. 아직까지 임신선은 보이지 않고 태동이 심해서 잠을 잘 못 자고 있다. 요즘 배가 커져서 허리가 아프고 명치 부분도 아프다. 오늘은 공포의 임당검사가 있는 날. 이것 때문에 일주일 정도 식단 조절하고 설탕을 먹지 않았다. 일단 드링크 마시기 전에 피를 한번 뽑았다.
Yeah, try again. All right. Now you drink this. You've got quick 4 minutes to drink.
So I drink all of that.
All of it now.
임당검사 드링크를 주면 다 먹어야 한다.
All of it. 4 minutes to drink.
Yeah, so that other one snuck in.
다 마시고 피를 뽑고 1시간 정도 기다려야 한다. 그리고 다시 1시간 또 기다리고 또 피 뽑았다. 피 뽑고 나서 너무나 아팠다.
며칠 뒤 양팔에 멍자국. 하지만 임당은 통과. 지인들 불러서 고기를 먹었다.
응? 불, 불, 불.
이거 냄새가 좋다. 그치? 응.
후식으로 빵을 먹는데 정말 잘 먹는 노아.
생크림이? 생크림 그거 팔잖아, 스프레이.
커스터드도 있어.
맛있어.
오늘 하루도 육아 힘들었지만 잘 해냈다.